네, 열아홉 번째 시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내가 이걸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 이런 말인데요. 예, 이 말은요. I don't know if I can do this. I don't know if I can do this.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여기서 I don't know 부분은 잘 아실 거고 if 부분이 중요한데 여기서 if는 무엇 무엇인지 아닌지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두 가지 가능성을 언급할 때 이야기를 쓰는 거예요. 그리고 이럴 때에는 if 뒤에 문장이 올 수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주어 동사가 있는 문장, 완전한 문장이 오죠. 그래서 I can do this. 이것을 할 수 있을지 못할지 모르겠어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렇죠? 네. 이것도 많이 활용해서 한번 써보시고요. 두 번째 문장. 몇 주 동안 내가 이 미팅을 준비했어. 몇 주 동안 내가 이 미팅을 준비했어. 이런 말인데요. I prepared for this meeting for weeks. 이렇게 씁니다. 우리가 뭐에 대해서 준비하다 할 때는요. 여기서처럼 이제 prepare for를 쓸 수 있어요. 그래서 I prepared for this meeting. 그 다음에 몇 주간, 수주 동안 이렇게 얘기할 때는 for weeks 이렇게 써요. For weeks. 그쵸? I prepared for this meeting for weeks. 예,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세 번째 문장. 너 어느 대학 다녔어? 너 어느 대학 나왔어? 이거 굉장히 많이 쓰는 말인데 잘 모르시더라고요. 이게 처음 의문사가요. Where로 시작해요. Where. 직역을 하자면은 이제 Where did you go to school? Where did you go to college? 이렇게 쓰는 건데 어디에서 음, 학교를 다녔냐 이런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어디에서 학교 다녔어라고 얘기 안 하잖아요. 장소를 물어보지 않죠. 어느 학교, 무슨 학교를 나왔나 그렇게 물어보는 거니까 왠지 what나 뭐 which나 이런 걸 써야 될 것 같은데 영어에서는 where를 물어봐요. Where. Where did you go to college? 또는 Where did you go to school? 미국 영어에서는 이 college가요. school로 대신 쓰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미국, 미국에서는 이제 school이 대학교를 포함하는 개념이에요. 예, 그래서 Where did you go to school? 해도 문맥상 대학으로 알아들어야 되는 그런 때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학교 다녔어? 이렇게 되는 거고요. 여기에서 뭐 어느 고등학교 다녔어? 이렇게 하려면은 Where did you go to high school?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자, 다음에 어떤 여자한테서 너 찾는 전화가 왔었어. 너에게 전화가 왔었어. 그러니까 부재중이었는데 다른 사람이 전화를 받은 거예요. 내 전화를. 그랬는데 그 전화를 걸었던 사람이 날 찾았다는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는 Some lady called for you 이렇게 쓸 수 있어요. Call for를 써서 여기서 for가 누굴 이제 찾는다는 느낌이 있는 거죠. 그래서 some lady, 여기서 some이라는 거는 이제 어떤 이런 말이죠. 기본적으로 some은 모른다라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어요. 예, some guy, some lady. 예를 들어서 he went somewhere, 어딘가 갔다라는 거는 이제 내가 어디로 갔는지 모른다는 거죠. 그렇죠? 음. Called for you 이거 잘 알아두시고요. 마지막 문장, 회의가 몇 시였죠? 회의가 몇 시죠? 이렇게 이야기할 때에는 What time is the meeting? What time is the meeting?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이거는 뭐 어렵지 않겠죠. 그렇죠? 네. 네, 한 문장씩 따라해 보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이걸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 I don't know if I can do this. I don't know if I can do this. 그 다음에 몇 주 동안 이 미팅을 준비했어. I prepared for this meeting for weeks. I prepared for this meeting for weeks. 어느 대학 다녔어? Where did you go to college? Where did you go to college? 어떤 여자한테서 너에게 전화 왔었어. Some lady called for you. Some lady called for you. 회의가 몇 시죠? What time is the meeting? What time is the meeting? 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